중장년층 혈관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은 터지는 순간이 아니라 터지기 직전 신호를 놓치는 겁니다. 오늘은 혈관 찌꺼기 플라크가 터지기 직전 나타나는 5가지 경고 신호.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. 제가 싹 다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갑자기 한쪽 눈이 흐려지거나 깜빡 가려지는 순간. 몇 초만 나타나도 뇌 혈류가 막힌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이유 없이 목 뒤나 뒷머리가 뻐근하게 당기는 느낌. 특히 아침에 심하면 경동맥 문제 가능성이 있습니다. 셋째, 가슴이 잠깐씩 두근, 쿵, 불규칙하게 뛰는 순간. 부정맥이 아니라 혈관 안 플라크가 움직일 때도 나타납니다. 넷째, 계단을 오를 때 다리가 쉽게 저리거나 묵직해지는 느낌. 말초혈관이 막히기 직전 가장 흔한 신호입니다. 다섯째, 평소 안 그랬는데 새벽에 혈압이 150, 160까지 급상승하는 경우 혈관이 급격히 좁아졌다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 신호들은 모두 혈관 찌꺼기, 플라크 안정성이 떨어졌을 때 나타나는 중요한 경고 사인입니다. 느껴지면 절대 미루지 마세요. 오늘 대화 내용의 의학적 참고 자료는 설명란에 정리해두었습니다. 시니어건강랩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은 건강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